다음 무대의 주인공은요, 나가수의 상남자, 치타, 긴 머리 국민 언니, 정말 다채로운 별명을 지닌 락커 김경호 씨입니다.
따라서 이번엔 발라드거든요. 못 다 핀 꽃 한 송이라고 한 시대를 풍미한 정말로
아, 김경호 씨.
아, 김수철 씨 노래.
최고의 명곡이라서 이번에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시처럼 그걸 읽겠다 그랬어요.
정말 최고죠.
그 마음으로.
오늘 이 퍼포먼스 없나요?
제목은 못 다 핀 진짜 꽃 한 송인데 김경호 씨는 나가서 와서 다 폈어요.
아,
진짜.
진짜.
활짝 폈죠. 만개 했어요.
활짝 폈지.
김경호 씨가 오늘 무대에서 부를 노래는요, 바로 김수철 씨의 못 다 핀 꽃 한 송이. 뜨거운 박수로 김경호 씨 맞아주십시오.
경호, 아, 요번이 마지막 라운드야.
김수철 선배님이 특히나 이 노래는 한서림이 깃들여져 있는 것처럼 노래를 부르셨는데 저는 다소 무덤덤하면서도 음산한 느낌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뒤에 부분은 제 식대로 강렬하게 표현을 하고요.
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 한입 두고 가시니마 가지 위에 눈물 적셔놓고 이는 바람 소리 남겨놓고 앙상한 가지 위에 그 잎새는 아니 달빛만 구름에 가려 외로움만 더해가네. 밤새 새소리에 지쳐버린 하나님 말하자 떨어지려나. 먼 곳에 계셨어도 비우리라. 못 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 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 가시다가 잊으셨나. 고운 꽃잎 위로 적셔놓고 긴긴 찬바람에 어이야리. 함께 불어주다 새도 지쳐 어디로 온가 떠나간 뒤 님 떠난 그 자리에 두고 두고 못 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 지쳐버린 한입마저 떨어지려나. 먼 곳에 계셨어다 피우리라. 못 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
꽃이 폈네요. 꽃이 폈어요. 명예 졸업에서는 일 라운드 성적이 중요하잖아요.
하겠다.
아, 오늘 예. 괜찮을 것 같은데요?
명절 하겠다. 이어서 하겠다.
예.
굉장히 잘 어울리네. 그 여유가 묻어나는 것 같아서 그건 되게 부럽네, 그런 것들이.
강렬한 무대였습니다.
진짜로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야. 형 어땠어?
오늘 목소리 컨디션이 갑자기 급 다운됐어.
형 너무 좋았어.
아. 아까 카메라 때부터 안 좋아지고. 생각보다 더 경청하시고 감상하시는 모습을 봤어요. 어차피 제가 오늘 다른 퍼포먼스나 어떤 다른 의도를 가지고 나온 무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감동을 드리고 싶어서 나온 무대이기 때문에 분명히 전달이 됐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자칫 날카로워지기 쉬운 음색에 코러스를 집어넣어서 부드럽게 만든
저음과 고음이 공존하고 여림과 강함이 공존하고 Kim Kyung-ho 씨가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준 락 발라드가 아닌가.